자, 두 분 준비하시고요. 채팅창 잘 봐주세요. 채팅창은 유튜브 채팅창이 아니라 우리 그 게임 내, 어, 인게임 채팅창에서 숫자 일이 보이면 출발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갑니다. 삼, 이, 일, 출발! 아, 우리 도지쿠키님 상당히 빠릅니다. 네. 우리 저스틴님은 조금 느렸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리고 있어요. 네, 시바쿠키, 시바쿠키, 오, 시바쿠키! 떨어집니다, 시바쿠키. 어, 너무 잘 달리고 있었는데요. 시바쿠키. 네. 아, 저스틴님이, 네.
와우.
네, 끝까지 살아남으셔가지고 승리를 차지를 합니다. 아, 시바쿠키 너무 잘 달리고 있었는데, 네, 아, 저스틴님이 이렇게 손까지 흔드는 여유. 자, 와이아이티오 정님과 에이프럴, 어, 포프릴님 올라와주세요. 와이아이티오, 어, 와이아이티오 정님과 포프릴님. 좋습니다. 자, 드디어 올라오셨네요. 가프로님은 뒤로 좀 빠져 계시고요. 자, 두 분은 준비하고 계시다가, 어, 제가 게임창으로 삼, 이, 일을 외칠 겁니다. 네, 삼, 이, 일 외칠 건데 숫자 일이 딱 보이면은 그때 출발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두 분 다 이해하셨나요? 자, 저는 이제 중계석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포프릴님이 보이는데 이토정님이 안 보이시네요. 아, 보입니다. 보입니다. 준비하시고요. 저 채팅창 잘 보세요. 게임 채팅창. 자, 삼, 이,
Three, two,
일, 출발! 자, 스타트는 포필, 포프릴님이 앞서고 있습니다. 포프릴님. 자, 이토정님 어디 가셨죠? 자, 포프릴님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토정님은 지금 보이지 않아요. 어! 자, 포프릴님 지금 떨어질 뻔했는데 계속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저도 쫓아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토정님 어디 계시죠? 떨어졌나요? 아, 포프릴님이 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네, 통과를 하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두 분 준비됐나요? 킹박스님과 윤그랜님. 자, 준비하시고요. 채팅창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그 안티뿌라민 진행요원 끝에 잘 있나요? 네. 자, 킹박스님과 윤그랜님 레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채팅창 잘 보세요. 이, 일, 출발!
자, 킹박스님이 빨랐어요. 자, 윤그래님도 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있... 아, 윤그래님! 아, 떨어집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요. 네. 이렇게 되면 킹박스님은 완주를 하지 않으셔도 자연스럽게, 네, 다음 라운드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킹박스님 축하드립니다. 야, 윤그래님이 상당히 잘하시는데 긴장을 너무 하신 것 같아요. 너무 아쉽네요. 네. 제이엠케이 오칠사이님과 네, 로가미님. 자, 두 분 올라와 주셨고요. 자, 그럼 두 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어, 채팅창 잘 봐주시고요. 자, 제이엠케이님과 로가미님, 과연 누가 승리를 할 것인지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 이, 일, 출발! 자, 로가미님이 지금 빠릅니다. 오! 로가미님 쉬프트 점프로 바로 역전을 했고요. 자, 로가미님이 조금 기다리면서 가고 있는데요. 그쵸? 이제 안전하게 좀 가고 가는 길을 선택을 했어요. 자, 그래도 떨어지면 안 됩니다. 네, 떨어지면은 안 돼요. 자, 저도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로가미님 따라서. 자, 좋습니다. 로가미님 잘하고 있어요. 쉬프트 점프 잘 쓰고 있고요. 자, 로가미님. 자, 결승전으로 들어갈 것 같죠? 제이엠케이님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로가미님은 결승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이엠케이님도 끝까지, 네, 포기하지 않고 들어가는 모습, 아, 상당히 감동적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로가미님. 제이엠케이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로가미님이 올라가고요. 자, 육 번은 없습니다. 로가미님이 그럼 자연스럽게, 어, 십육 강은 부전승입니다. 부전승. 네, 부전승이에요. 축하드려요, 로가미님. 자, 빅선님과 익스샌드 올라와 주세요. 이게 여러분 빨리 간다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떨어지면 끝입니다. 예, 떨어지면 끝이기 때문에 늦게 출발을 하더라도 어, 이게 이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반전이 있는 상당히 재미있는 파쿠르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두 분 준비하시고요. 채팅창 잘 봐주세요. 채팅창은 유튜브 채팅창이 아니라 우리 그 게임 내, 어, 인게임 채팅창에서 숫자 일이 보이면 출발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갑니다. 삼, 이, 일, 출발! 아, 우리 도지쿠키님 상당히 빠릅니다. 네. 우리 저스틴님은 조금 느렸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리고 있어요. 네, 시바쿠키, 시바쿠키, 오! 시바쿠키! 떨어집니다, 시바쿠키!
어, 너무 잘 달리고 있었는데요. 시바쿠키. 네. 아, 저스틴님이, 네. 네, 끝까지 살아남으셔가지고 승리를 차지를 합니다. 아, 시바쿠키 너무 잘 달리고 있었는데, 네, 아, 저스틴님이 이렇게 손까지 흔드는 여유. 자, 열띤 응원이 한창입니다. 어, 이제 본인이 경기에서 떨어졌다고 해도, 네, 끝까지 이렇게 응원하는 모습 보기 <laughs> 좋습니다. 아, 정말, 정말 그 장관이네요. 네. 여러분, 이게 메타버스 게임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네, 싱글 플레이도 재밌습니다. 하지만 더 재밌는 건 뭐다? 멀티플레이다. 자, 멀티플레이보다 재밌는 건 뭐다? 샌맨과 함께하는, 어, 더 샌드박스다. 네, 좋습니다. 자, 삼, 사 위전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삼 위는 상금이 무려 백 샌드 빼기 구십 샌드, 십 샌드 적용이 됩니다. 십 샌드 어마어마하죠. 십 샌드. 네, 좋습니다. 자, 출발하도록 할게요. 채팅창 잘 봐주시고요. 제이광님과 엔에프티클럽님, 엔에프티클럽님과 제이광님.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출발! 자, 엔에프티클럽님이 스타트가 상당히 빠르고요. 쉬프트 점프로 어, 본인만의 빌드를 어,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이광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떨어지면 끝이에요. 자, 엔에프티 클럽, 어, 뭐, 아, 엔에프티 클럽 떨어집니다. 아, 엔에프티 클럽 뭔가요? 너무 아쉬운데요. 네. 너무 자신감을, 어, 내비쳤던 걸까요? 제이강님은, 어, 천천히 이렇게 달려가시면서, 네, 삼 위를 차지를 합니다. 자, 대망의 결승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윈썸 코리아 대 포프릴, 포프릴 대 윈썸 코리아. 네, 우승하시는 분은 상금이 삼십 샌드, 준우승은 이십 샌드를 차지하게 됩니다. 자, 과연 누가 제일 회 샌맨배 파쿠르 대회 우승을 차지할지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대망의 결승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출발. 자, 오, 스타트 두 분 다 빨라요. 지금. 오! 자, 결승전답게 상당히 빠릅니다. 포프릴. 자, 포프릴이 앞서고 있고요. 윈섬 코리아 그 뒤를 바짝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윈섬 코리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프릴 안정감 있게 지금 경기 이어가고 있는데요. 모릅니다. 자, 결승전이기 때문에, 아, 결승전이더라도 전혀, 네. 아, 역시 윈섬 코리아 결국 떨어지고 맙니다. 네, 포프릴님이 결국, 네, 우승을 차지합니다. 와, 군더더기가 없네요. 너무 완벽합니다. 네, 경기력이 너무 깔끔하고 완벽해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포프릴님. 네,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결승전 다운 그런 멋진 경기를 보여주셨어요. 자, 이분이 이렇게 대단하신 분인지 몰랐습니다. 우리 패션쇼 할 때 유일하게 참여를 안 하셨던 분이거든요. 어, 뭐 너희들은 패션쇼를 하든 말든 나는 관객석에서 그냥 지켜보겠다. 이게 큰 그림이었어요. 파쿠르에서 우승을 하기 위한 어떤 마음의 수련을 하고 있었다라고 할까? 어, 굉장히 포프릴님, 네, 우승을 차지합니다. 와, 정말 멋있습니다. 포프릴님. 네, 축하드립니다. 포프릴님은 삼십 샌드를 가져갑니다. 삼십 샌드는, 어, 현재 약 십이만 원 정도입니다. 상금이 상당하죠. 자, 우리 준우승을 차지하신, 어, 윈섬 코리아님도 정말 잘해주셨어요. 윈섬 코리아님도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축하드려요, 윈섬 코리아님. 준우승 축하드립니다. 윈섬 코리아.